안녕하세요. 분청TV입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키우기 쉬운 도마뱀 유로메스틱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키우기 쉽다고 했는데 이놈들 사육장을 개판으로 만들어놨네요. 잠시 빠르게 똥 좀 치우고 오겠습니다. 다 치우고 왔습니다. 유로메스틱스의 사육이 쉬운 이유를 말씀드리기 전 먼저 분청랜드에 살고 있는 유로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희 집에는 총 6마리의 유로메스틱스가 살고 있습니다. 먼저 blue ornate Uromastyx 수컷 뿔뿔이에요. 항상 발정이 나 있는 건강한 녀석이죠. 암컷만 보면 좋아가지고 달려들어요. 요 녀석은 green ornate 수컷 둔둔이입니다. 맨날 밥그릇으로 은신처를 만드는 녀석이에요. 그리고 저희 집 ornate들 중에서 가장 예민해서 저만 보면 꿀렁꿀렁거립니다. 아무래도 유로메스틱스가 사막에서 최약체라 그런지 화려한 만큼 눈에 잘 띄는 수컷들이 더 예민한 것 같아요. Blue ornate와 green ornate를 비교해 볼게요. 발색이 확실하게 다르죠? 다음은 암컷 ornate인 찬이. 확실히 암컷이 수컷보다 발색이 수수한 편이에요. 저 구석에 있는 애는 소리입니다. 소라, 잠깐만 이리 나와볼래? 다음은 Egyptian Uromastyx 시리우스 블랙입니다. 줄여서 저희는 시브리라고 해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절대 욕은 아닙니다. 유로메스틱스 중에서 가장 크게 자라는 종이라 2m 사육장에서 키우는 중이에요. 식탐이 강해 체하기도 하고 병원에 몇 번 다녀왔지만 아주 건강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브리와 같은 Egyptian Uromastyx golden black 골브리입니다. 골브리는 저희 집에서 유일한 double leash 개체라 그런지 정말 예민하고 사람을 싫어해요.
그래서 친해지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지금도 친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또 WC들은 종종 상태가 안 좋은 개체들도 들어오기 때문에 관리를 잘 못하면 개체가 사망하는 경우도 자주 있습니다. 보통 유로를 키우기 어렵다, 사납다 하시는 분들을 보면 WC 개체를 입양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골부리도 처음 왔을 때 살이 정말 쭉쭉쭉 빠졌는데 힘겹게 여기까지 살을 찌워놨습니다. 저희가 유로메스틱스의 사육이 쉽다고 말하는 것에는 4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유로메스틱스의 가장 큰 장점, 바로 초식입니다. 보통 도마뱀들은 귀뚜라미, 밀원 같은 곤충을 먹거나 아니면 고기를 먹는 육식이 많은데요. 유로의 경우 초식을 하기 때문에 풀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곤충을 먹이로 주기 어려운 분들도 쉽게 키울 수 있어요. 저희는 치커리와 발아시킨 렌틸콩을 주식으로 주고 있습니다. 가끔 간식으로 비플랜이나 쉬운 꽃을 주면 아주 격렬하게 좋아합니다. 풀만 먹는 우리 유로들, 밥을 주자마자 바로 다가와서 먹기 시작하네요. 정말 귀여워요. 두 번째, 유로는 사막에 사는 종이라 별도로 물을 공급해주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물을 넣어두면 습도가 올라가서 기관지가 안 좋아질 수 있어요. 물을 필요로 하는 동물은 일정 주기로 계속 물을 갈아줘야 되는데 유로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세 번째, 똥 치우기가 매우 쉽습니다. 환경이 매우 건조하기 때문에 똥을 싸고 어느 정도 지나면 딱딱하게 굳어요. 손으로 똥을 이렇게 하나씩 수확해도 되고요. 이렇게 스쿱으로 퍼서 모래를 탈탈 털면 똥만 남습니다. 그리고 똥이 빨리 말라서 그런지 사육장에서 냄새도 별로 안 나는 편이에요. 네 번째, 사육장 세팅이 간편해요. 바닥에 강모래나 타일을 깔아주고 은신처 몇 개만 넣어주면 끝! 온도는 자온조를 사용해서 basking zone 온도는 50도 이상, 쿨 존은 30도 정도로 세팅해주면 됩니다. 참 쉽죠? 마지막으로 날씨가 좋은 날에 일광욕을 시켜주면 개체를 아주 건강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햇빛 아래서는 발색도 정말 이쁘게 올라와서 사진 찍기에도 좋아요. 일광욕이 좋은지 정말 사이좋게 난리치고 있네요. 좋아요, 구독, 알람은 둔둔이를 춤추게 합니다.